오!
에이!
오! 어제 배운 거 써봐라.
꾸시!
꾸꾸시!
꾸시 꾸시!
야부시! 아, 야부시 아니지. 오! 이야! 우와!
Just hear those sleigh bells jingling, ring ting.
끝을 향해 가고 있는 이란 여행. 웬만한 건 다 봤겠다. 진짜 이란의 시골이 궁금했던 두 사람. 가이드북에 한 줄만 보고 무작정 산 넘고 물 건너 찾아갔다. 그렇게 드디어 만난 이곳은 오고 가는 길도 하나뿐인 작은 시골 마린 빌리지. 야, 진짜 산골 중에 산골이다. 원래 사람보다 가축이 더 많은데 니네 그냥 당나귀랑 산책이나 해볼래?
아, 산을 진짜 한 몇 개를 넘었습니다. 이리저리 산을 몇 개.
산맥을 넘었습니다.
산맥을 넘어서 마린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공기부터 다르고,
공기가 차분합니다.
아, 공기도 진짜 좋고, 새소리도 좋고,
여기가 좀 빈민촌인 거가.
빈민촌이라기보다는 옛날 마을이지, 그냥. 시골 마을인 거지. 보니까는 뭐, 백숙 같은 거 한번 해먹고 싶다. 케밥 먹지 말고.
케밥 좀 그만 먹자.
어.
시골에 왔는데 할머니가
응, 응. 하나 잡아달라 하죠.
한 마리 안 잡아주시나?
돈 좀 드리고.
오, 깜짝이야. 니 뭐 했나?
얘기 들었나?
뭐 했는데?
<laughs> 맛있겠다고 한 거 얘기 들었나?
아,
사람 사는 거 맞나? 근데 사람이 진짜 없노.
세트장이가.
차로 세트장이가 진짜. 사람이 없노.
아, 이제 사람 사는 집 아니지?
그러니까 아니 근데 좀 폐허도 좀 있는 것 같다. 뭔데? 연수 튀는 건가요?
뭐, 왜? 뭔데?
와야!
왜, 뭐 있었나?
와.
왜?
샤워하는 데네.
나 뭐?
씻는 데네.
여기 불 있다. 이거 아이가?
불이, 아, 있네. 아, 씻는 데네. 샴푸랑 뭐 거울이랑. 물이 떨어지고 거울. 아, 이 거울 아니네. 아, 거울 맞네. 이러면 물 나오나?
와. 오! 물 따뜻한 거 보소.
아, 진짜가?
<laughs> 야, 여기는 공용 샤워실인가? 물이 따뜻하네. 불 꺼주세요. 일로 가보자. 야, 여기가 샤워실이가.
이거는 뭔데?
그건 화장실이겠지.
Yes. 와, 코 바로 찌르네.
와, 네팔 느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얘들 아마 일로 가야 되나 본데? 우리 때문에 못 가는 거야, 이거?
아니다, 저쪽 길 아이가.
아, 절로 가.
저쪽 쳐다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와, 저 멋있다.
대장. 와, 대장 뿔 보소. 응? 우리 때문에 갈 길을 잃었나, 진짜.
응. 사람이 있어서 못 가고 있다.
촬영 감독님이 좀 비켜줘야지 갈 것 같은데. 그쪽 사람. 아, 일로. 아. 일로란다.
피디님 잘못이네.
아. 야, 그럼 우리 가자. 가면은 되겠지.
아니다. 여기서 기다렸다가 따라가자. 어디로 가는지.
얘네를 따라가자고?
어.
그러면 우리가 여기 있으라고?
어.
오.
에이! 에이!
오. 어제 배운 거 쓰봐라.
꾸시!
꾸꾸시.
꾸시! 꾸시!
야부시. 아, 야부시 아니지. 오. 이야. 우와.
Just hear those sleigh bells jingling, ring ting ting.
하하하. 와. 야.
Come on, it's lovely weather
야.
어디 가노? 한번 따라가 보자.
together with you. Outside the snow is falling and the
염소들이 어디 가나 했더니 집에 가는 중이었네. 축사가 딱 몸에 맞다, 야.
on, it's lovely weather for a sleigh ride together with you.
응? 그러고 보니 이 동네 집들은 산을 따라 계단식으로 지어졌구만.
Giddy up, giddy up, giddy up, let's go. Let's look at the snow.
다닥다닥 붙어 있어도 질서정연한 것이 잘 쌓은 무슨 블록 같다.
Giddy up, giddy up, giddy up, it's grand.
흙집 사이로 나무가 쌓여있는 곳은 염소들이 지내는 공간이라고.
Along with the snow, wintry fairyland. Our cheeks are nice and rosy and comfy, cozy are
근데 니네 나란히 있어서 <laughs> 뭐 기다리냐?
we. We're snuggled up together like two birds of a feather would be. Let's take the road before us and sing a chorus or two.
아, 저렇게 한 마리씩 데리고 와갖고 잡고 있으면
나오나?
소리.
어.
어머, 저시. 나 염소 저쩌는 거 처음 보는 것 같다. 아.
어? 우리 주는 거예요? 갑자기 왜요?
손님은 대접하는 거죠.
우리 그냥 갑자기 우리가 손님 된 거가.
안에 다시 갖고 들어가자.
앞장서라.
맞다.
아니, 길거리에다 이 차를 갖다 주면.
아, 화장실이네. 어디, 요 집이었나?
몰라. 갑자기 나타나서 이거 주고 가더라.
박시.
아유,
우와. 우와. 아이고, 귀여워라. 야.
길거리에서 어떻게 먹으라고 이걸 갑자기 던져주셔가지고.
와, 뭔가 신호가 들어오시라는 신호가.
어, 확실하나? 오호.
대박씨. 와. 와.
갑자기요?
와.
아, 살롱. 살롱.
와.
와.
야.
텔레비전 보소?
아늑하다, 아늑해.
이렇게
<laughs> 와. 진짜 시골집 온 느낌이네.
오.
아야야야야.
갑자기
어이구, 씨. 이란에서 메론이야.
여기 뭐 카페가. 어야.
어? 아, 컵이 안 보인다. 카페트 때문에.
갑자기 메론? 너무 많은데?
이란 메론.
ممنون ممنون.
이거 이 집 언제 지으셨는지 안 물어봐도 돼요?
این خونه سال چند ساخته شده؟ چند همینجا این مال چند سال پیشه؟
کدوم؟
50년.
50년.
와. 이 집은 염소 같은 거 안 길러요?
شما چیز ندارین؟ شما گاو و گوسفند این چیزا ندارین؟
گوسفنده ما شب میاد.
آه.
این همسایه‌مون زورا میاد، الان هم میرن کو.
اه.
기르는 것만으로 수입을 하시는지 뭐 다른 일 하는 거.
یه درآمدتون فقط از طریق همین چیز
باغ و گوسفند.
농업 농사도 하고 این دوتا که غذاشون خوردن دیگه ما میام غذا می‌خوریم.
이래 이래 할까요?
이렇게 이렇게.
와. 나 뭐 광줄인 줄 알았다.
뭘 넣어야 될 것 같아. 뭘 담아야 될 것 같은데.
거의가 머리에 있는 광줄이 아니야.
아. 와.
بخور دیگه.
아. 치킨?
Yes.
불연 갑자기 염소 구경하다가
چی؟
차 한 잔 받은 이후로 지금.
아 근데 이게 진짜 좀 다행인 게 식당이 없대요 여기.
네.
진짜 잘 된 거예요.
Minutes later, you proceeded to say something that broke my heart.
바이바이.
Merci.
خیلی ممنونم.
Merci.
سلام. سلام. 바이바이.
There was so much in the world that I'd like
감사합니다.
애기 어디 갔노?
with my eyes.
ریم می‌خوای بری؟
Well, baby, I never did stop going out to explore.
ریم. نه.
아,
We can do it all together from the cold
بگو بیا یالا.
큰일 날 뻔했다. 와, 허리 나갈 뻔했다. 와.
미안.
오?
아, 이거. 이거 아까 그거 아니고.
아이, 또 무거워라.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엄청 신다, 이거를.
그거 맞나?
왜? 예?
ماست ماست.
어, 야, 방금 짠 거 보다. 따뜻하다.
میگو فهمید.
이거 우리 주신다고? 예, 네, 네.
ماست ماست بخور.
이거 우리 먹는 거.
<laughs> 쉬어가지고.
조금만 구워줄래?
먹어보게?
아, 네가 이거 잡아.
니 먹어보게?
방금 짠 거 같아서 뭐 마셔나 볼까?
어, 그만. 아, 아닌 것 같다.
같은 건지만 확인하자.
어.
아우, 어우, 셔.
야, 더 시다.
어우, 셔. 아, 진짜 시다.
형님 이거
아니다. 그래도 주셨는데.
주셨는데.
민준이 주셨고 동혁.
Merci. Merci, merci.
Merci, merci.
아, 이거.
بازش کن، بازش کن.
아니, merci, merci.
아, 잠깐만. 아니, 뭔데?
아니, merci, merci. 예? 네, merci, merci.
<laughs> 아, 열어, 열어, 열어.
Merci. 더 주라는 것 같아.
아, 어쩔 수 없지 뭐.
Merci.
<laughs> 와.
سرش نشناسی ایرانی بگو یه چیز صافشن مستقیم چه نریسه.
Thank you.
برو سلامت.
When your legs don't work like they used to before.
오씨.
야, 너 포기한다 너.
And I can't sweep you off of your feet.
Will your mouth still remember the taste of my love?
아이씨, 갑자기
Will your eyes still smile from your cheek?
아이고, 마지막까지 재미를 주는 이란 여행. 정겨운 추억이 많이 남겠구먼.
Just.